곡선 y는 x세제곱 플러스 이 위에 점 어, p가 있는데 그 p의 좌표가 a, 마이너스 육이네요. 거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할 때, 자, 세수 amn의 값, 합을 구하라. 그럼 일단은 이 지금 a라는 점을 찾으면 되는데, 자, 이게 지금 어, y는 x세제곱 플러스 이, 일 대일 함수잖아요. 그쵸? 그래프를 대략 그려보면 그게 영 콤마 이를 지나면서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형태가 되겠죠. 근데 그게 값이, 함수값이 마이너스 육인 점이 딱 한 군데 있는데 이것의 x좌표가 a가 됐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지금 그 함수값이 마이너스 육일 때 그때 x좌표를 찾으면 그게 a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음 지금 이게 x세제곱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육이 되는 점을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 x세제곱은 팔이네. 아, 그러면 딱 보니까 x는 뭐밖에 없다? 이밖에 없죠. 이렇게 근, 넘겨서 풀면은 그게 이제 이하고 허근 두 개 나옵니다. 그쵸? 음, 그러니까 허근은 이제 실제 존재하는 점이 아니니까, 자, x는 여기가 바로 음, 이가 되는 거야. 그죠? 음, 이가 아니죠. 아, 넘겨가지고 마이너스 팔이네. 마이너스, 아, 잘못했네. 자, 마이너스 팔. 자, 마이너스 팔이 되면 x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요 점의 좌표가 이게 마이너스 이. 어, 그림상 봐도 음수일 수밖에 없겠지. 어. 그러면 x는 이제 어, 마이너스, 여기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그게 a점 마이너스 이가 된 거다. 마이너스 이가 됐고, 자, 그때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만들면 돼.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려면 그 직선이니까 어, 그 점의 좌표하고 기울기만 알면 되겠죠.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이고요. 그때 뭐를 알면 돼? 기울기 f prime 마이너스 이를 좀 구하면 되겠다. 그래서 f prime은 f prime x를 해보면 음, 삼 엑스 제곱이네, 그쵸? 삼 엑스 제곱인데 f prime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어봅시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사, 삼, 십이죠. 아, 이때 기울기가 이제 십이가 되는 거다. 기울기는 십이. 자, 이걸 가지고 자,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되겠다. 자, y는 기울기가 음, 십이고요. 그 다음에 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을 지난 거니까 x 플러스 이 빼기 육 하면 되겠다. 이게 직선, 접선이 되는 거죠. 지금 풀면 십이 엑스 이십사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음, 십팔이 되네. 그죠? 그때 이제 그러면 a는 뭐가 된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된 거고, 이게 엠엔이 된 거야. 그쵸? m은 십이, 그 다음에 n은 십팔이 되는 거야. 그쵸? 자, 이 세 수의 합은 삼십에서 이를 빼면 되네. 어, 이십팔이 어, 전체 합이 되겠습니다.